반갑습니다. 강사 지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역시 다다큐빅에서 나온 서적이고요. 저번 시간에는 우에무라라는 분이 하셨다면 지금은 고쇼 다카시라는 분이 또 책을, 서적을 만들어낸 음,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구조는요, 둥근 머리와 커트의 구조라고 되어 있어요. 번역본을 보니까 안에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책은 독특하게도 옆으로 이렇게 희한하게 낮게 돼 있고요. 음, 역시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죠. 일본어기 때문에 일본과 우리가 지금 사이가 좋지는 않지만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일본이 조금 더 앞서가 있기 때문에 음, 좀 그런 부분은 그런 부분이고 어, 기술은 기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는 조금 저희가 어, 조금 그런 부분을 <laughs> 좀 필요로 하네요. 어. 자, 지금 첫 번째는 바닥과 평행한 라인 커트, 그 다음에 영 도, 영 도로 끌어내어 커트. 여기 영이라는 게 이제 그냥 가상의 그거죠. 몇 도 정도, 몇 도가 될지 몰라요. 그리고 손가락 한 개의 높이에서 커트, 두피로부터 몇 센치 길이에서 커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 나왔고요. 음, 헤어 디자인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루엣, 포름, 웨이트, 웨이트 라인, 아웃라인, 모발의 포개짐, 얼굴 주변 디자인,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루엣은 여기 전체적인 형태를 나타내는 거고, 형태에 따라서 인상이 달라진다. 그다음에 웨이트 포인트, 무게감의 형태, 모발이 어떻게 포개지는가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진다. 그 다음에 포름, 포름이고요. 그 다음에 웨이트 라인, 얼굴 주변 디자인, 아웃라인, 모발이 포개지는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 각 기관마다 추구하는 원리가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음, 그 원리가 뭐 다 뭐 다르지만 그 부분들을 조금씩 공부해서 자기 방법을 만들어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글씨가 적혀있는데 여기 뭐라고 적혀있냐면 머리는 둥글다. 이 사실을 어느 선까지 의식할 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머리 골격과 모발이 내려오는 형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챕터 일. 자, 둥근 머리 골격이란 돼 있고요. 완만한 곡선, 강한 곡선, 깊이감 있는 전후 곡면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다음 여기도 경사가 얼만큼 져 있는지에 대해서 곡선과 경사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hairline에 대해서 설명이 있고요. 앞머리 부분, M자 머리, 관자놀이, 귀밑머리 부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옆부분을 설명하고요. 귀 윗부분, 귀 뒤 nape, nape 가장자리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골격을 이해하자. 섹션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고요. 자, 기본적인 쓰리 섹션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오에스가 over section, 엠에스가 middle section, 유에스가 under section이라고 되어 있고요. 각 섹션의 특징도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쓰리 섹션에서 한층 더 세분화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세분화하니까 이렇게 나누시네요. Top, bang section, 얼굴 주변, 주변 곡선 섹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side, side under, side middle 있고요. Back side, back center, 귀 뒤 over, under section, back center, under section. 어, 이렇게 구분 지어 놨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over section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Over section이 짧은 경우와 모발이라고 어, 예를 들어서 나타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Over section의 어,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면 이 디자인으로 된다 라는 거죠. 윗, 윗부분에 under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Under 앞머리 지금 짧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가르마가 under 부분이 긴 경우. 자, 여기도 뭐라고 적혀 있냐면 둥근 머리 형태를 이해하기 위한 커트, 이런 반복 학습이 커트의 기초가 됩니다. 자, 챕터 이는 둥근 머리 골격을 이해하는 트레이닝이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same layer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모두 같은 길이, 둥근 골격의 fit한 포름, hairline의 형태가 outline 드러난다. 테크닉, 패널을 모두 on base로 끌어낸다. 절단면은 모두 골격과 평행하게. 그래서 이제 완성 작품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을 보게 되면은 트레이닝 방법 세 개의 슬라이스로 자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로 슬라이스, 그 다음에 세로 슬라이스, 사선 슬라이스 이렇게 있고요.
자, 이 그림이 이제 가로 슬라이스 섹션입니다. 섹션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죠. 어, 그 다음에 커트하는 방법까지 들어가고 있고요. 어, 아주 상세히 조금씩 조금씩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어, 커트가 아주 디테일해요. 이 부분에 이렇게 자르고 있다라는 거를 부분을 계속 조금씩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로 패널, 세로 패널은 이런 섹션이 나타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under, under 섹션을 세로 패널, 어, 어, 그죠. 어, 시작해서 이제 레이어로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백 접근하고 있고요. 백의 윗부분, 백 먼저 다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로 넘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 top 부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사선 섹션, 사선 섹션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사선 섹션으로 레이어 자르는 방법이 좀 어렵다 보니까 그래도 설명은 상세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갔고요. 자, 이 그림에서는 또 뭘 얘기하냐면 둥근 머리 골격의 포름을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디자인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포름 워크의 기초, 둥근 머리 골격을 체크하셨다면 G와 L로 포름을 컨트롤 해보자. 자, 포름을 만드는 G와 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웨이트, 만드는 웨이트, 그 다음에 움직임이 적다, 무게감과 둥근 느낌을 만들어낸다. 레이어의 특징, 웨이트가 없다, 율동감과 가벼움을 만들어낸다, 플랫한 형태가 생긴다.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이란, 음, 그라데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레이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가로 섹션에서 설명하고 있고, 세로 섹션, 그 다음에 사선 섹션으로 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로 섹션에서 이제 리프팅에 대해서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세로 섹션, 세로 슬라이스라고 할게요. 가로 슬라이스, 세로 슬라이스. 그 다음은 사선 슬라이스. 자, 지금은 이제 리프팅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있네요. 리프팅, 음, lift up, lift down, lift up, lift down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어, 위그의 어, 영상을 찍어 놓은 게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lift down과 up을 통해서 어, 두상의 형태가, 뒤쪽 부분의 형태가 어떻게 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무조건 lift down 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lift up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섞어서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통수 쪽의 back 부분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는 over direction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습니다. Over direction. 자, over direction의 두 가지 이론, on base와 over direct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도 over direction 하면서 앞이 긴 layer가 들어간다, 뒤가 긴 layer로 들어간다. 거기에 따라서 over direction을 어떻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over direction의 두 번째 이론, lift down을 통한 over direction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슬라이스 패널 조작의 주의점, 리프팅 세로 슬라이스의 경우, 그다음 over di over direction 가로 슬라이스의 경우 해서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사선 슬라이스 플러스 over direction 되어 있습니다. 음, 섹션은 사, 사, 사선으로 슬라이스를 뜨고 리프팅이 들어가면서 over direction까지 들어가는 테크닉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Lift up이 들어가고 있는지 아닌지, 그 다음에 슬라이스와 lifting over direction의 관계라고 적혀 있어요. 어, 이 서적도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음, 초보분들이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디자이너 분들이 조금 다시 재커트 교육을 한다는 느낌으로 어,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자인 만들기 실천, 디자인 분석, 테크닉 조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방금 디자인을 분석을 해서 이제 프로세스 설계, outline 플러스 ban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ack을 커트하는 방법 사선으로 시작하고 있네요. 어, 이렇게 계속 진행되고 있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런 형태가 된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그라데이션에서 대해서 설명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볼륨 일이고요. 어, 다다큐빅에서 굉장히 어, 좋은 서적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그라데이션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